예, 안녕하십니까. 좋은 또 주말입니다. 오늘 미장이 너무나도 변동성이 심했고요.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데일리 연은 총재, 어떻게 보면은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엄청 뭐 매파에 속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매파 쪽에 해당되는 사람의 생각이 듭니다. 금리 인상 속도 조절론으로 인해 가지고 미국 지수가 장중에 한 열두 시 반 정도까지 좀 빠졌다가 이게 갑자기 이제 이분이 조금 속도를 조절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어, 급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런 금리 인상 속도론에 대해서 논의를 할 때가 됐다. 너무 급격히 올려서 침체를 빠지면 안 된다. 이런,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뻔한 얘기인데 십일월 일일하고 이일에 열리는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영 점 칠오를 보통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영 점 칠오가 나왔을 때, 어, 속도론을 좀 얘기하는 거 보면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어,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침체에 빠지지 않도록 과하게, 과도하게 조이면 안 된다. 이런, 이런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또 반해서 최근에도 실적, 실적도 좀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건 오늘 좀 그래도 필라델피아 반도, 반도체 지수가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. 많이 올랐고, 어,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반도체 종목을 보면요, 어, 오늘 삼 점 칠 퍼센트였다가 어, 총 이제 다 해가지고 오늘 마이크론 오른 게 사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. 그래서 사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고, 요거는 뭐 반도체 시장의 이제 한파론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반도체 주요 기업의 주가 주식을 저가에 매집하는 그런 세력은 일단 존재한다, 이렇게 좀 보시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채권 시장의 수익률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, 잠깐 이제 급등을 했다가 또 살짝 이제 떨어지면서 마감을 했는데, 어쨌건 어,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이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마이크론은 사 점 삼 퍼센트, 그리고 어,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좀 반등을 좀 줬습니다. 삼 퍼센트 가까이 이제 반등을 줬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똑같은 이야기를 갖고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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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떨 때는 호재로 작용하고 어떨 때는 악재로 작용하고 하는 건데, 어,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틀은 어, 그러니까 십일월에는 올리는데 십이월에도 올릴 것이냐, 막 이런 보통 내용이죠. 그래서, 어, 십이월부터 기준금리 인상폭을 줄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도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, 어, 월가에서는 매우 이제 환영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결과적으로 선물 투자자를 하시는 분들을 그 기준을 보시면은 십일월에는 자이언트 스텝이 팔십팔 퍼센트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영 점 칠오를 올릴 것이다 라는 내용인데, 결국에는 영 점 칠오를 올려도 아, 이, 그 다음부터는 이제 덜 올릴 것이다, 이런 또, 어, 희망찬 또 이야기를 하면은 또 주가가 또 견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시점에서, 어, 중요한 것은 이제 원달러 환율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미국의 금리 인상의 방향성. 방향성이라 하는 것은 지금은 영 점 칠오를 올리지만은 이후에 영 점 오를 올리냐, 요게 더 중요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상당히 많이 이제 주가가 하락해서 이제 조정 구간에 있는데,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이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한데, 어, 반도체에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, 어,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, 어, 그래도, 어, 힘들지만은 매수의 수량 늘리기에, 어, 집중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어쨌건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, 어, 주말 잘 보내시고, 그리고 다음 주에 또, 어, 희망차고 또 에너지 넘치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